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절대합격 JLPT N2 나홀로 31완성 어형성 문제입니다. 자, 어형성은 어떤 단어의 어떤 특정 부분을 괄호로 해놓고 들어갈 단어를 찾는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 136페이지 보시면 됩니다. 자, 136페이지의 1번 문제입니다. 日本全国には長野や新潟を中心に100カ所以上のスキー 뭐뭐가 ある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일본 전국에는 日本全国가 되겠죠. 일본 전국에는 나가노 지명이죠. 뭐 스키장으로 유명한 지명입니다. 다음에 니가타라고 읽죠. 그래서 나가노나 니가타를 중심으로 を中心に 무엇 무엇을 중심으로, 다음에 100カ所以上の 100군데 이상의 자, 스키 뭐뭐가 있다. 그래서 뒷부분에 들어갈 단어를 찾는 문제인데 우리말의 스키장이죠. 스키장. 그래서 장자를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스키조가 되겠죠. 이때는 조라고 발음하죠. 그래서 일본 전국에는 나가노나 니가타를 중심으로 100군데 이상의 스키장이 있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정답 2번이 됩니다. 자, 다음 4번 문제로 갑니다. 앞부분에 붙는 단어를 찾는 문제인데 뭐뭐 計画のまま旅行に行くなんて私には到底できないよ. 자, 뭐뭐 계획인 채로 まま죠. 다음에 旅行라는 단어입니다. 여행을 가다니. なんて는 뭐뭐라니 뭐뭐 하다니 놀람 따위를 나타낼 때 씁니다. 다음 나에게는 도저히 할 수가 없어. 나는 도저히 못해. 到底라는 부사는 우리말의 도저히라는 의미의 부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計画라는 단어, 계획이라는 단어인데 앞에 붙는 단어는 3번이 되겠죠. 그래서 무계획으로 그런 말이죠. 無計画가 됩니다. 없을 무자가 앞에 붙어야 되겠죠. 비계획 이렇게 안 쓰죠. 다음에 불계획 아닙니다. 다음 반계획도 아니죠. 자, 그래서 이런 특정 단어는 어형성에서는 특히나 많이 나오는 게 이 앞부분에 붙는 이 부정을 나타내는 단어들, 지금 문제처럼 이런 류의 문제들이 자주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어별로 정확하게 무자가 붙는지, 뭐 예를 들어 비자 같은 경우는 非常識, 비상식 이럴 때 뭐 단어 보시면 常識라는 단어가 상식이라는 단어입니다. 자, 常識. 그래서 이 단어는 앞에 히, 아닐 비자가 붙죠. 그래서 이런 앞부분에 부정을 나타낸 단어 붙는 문제가 보통 자주 출제되니까 단어별로 잘 정리를 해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6번 문제로 갑니다. 今年日本の大学進学 뭐뭐와 자, 54.4%의 達する는 뭐 이르다, 도달하다. 다음 過去最高記録したと요. 자, 過去 과거가 되겠죠. 다음 最高입니다. 최고가 되겠죠. 다음 기록하다 할 때 기록은 記録가 됩니다. 자, 그래서 올해 일본의 대학 進学가 진학이라는 단어인데 뒷부분에 붙을 수 있는 단어는 진학률이 되겠죠. 進学率가 됩니다. 그래서 율자가 뒤에 붙으면 되겠죠. 정답 1번이 됩니다. 올해 일본의 대학 진학률은 54.4%に達し 54.4%에 이르러 達する 이르다 도달하다. 과거 최고를 기록했다라고 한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進学率 진학률이라는 한자가 되겠죠. 자, 다음 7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そのチームは惜しくも決勝戦で敗れ 뭐뭐 優勝にとどまってしまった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そのチームはチーム라는 건 팀이죠. 그 팀은 惜しくも惜しい는 아깝다, 뭐 애석하다. 그래서 아쉽게도 뭐 혹은 애석하게도. 다음에 결승전입니다. 決勝戦이라고 발음하죠. 자, 그래서 결승전에서 敗れる는 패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뭐 아니면 負ける라는 동사도 가능하겠죠. 負ける 시합다에서 지다 패하다 負ける라는 동사입니다. 자, 그래서 그 팀은 아쉽게도 아깝게도 결승전에서 패해. 뭐뭐 優勝라는 단어입니다. 우승이죠. 자, 그래서 우리말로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죠. 완우승 뭔가 이상하죠. 성우승 이상합니다. 차우승 이상하죠. 다음에 준자죠. 준우승이 되겠죠. 그래서 음으로 읽으면 준이라고 발음합니다. 자, 그래서 準優勝にとどまってしまった죠. 자, とどまる라는 단어입니다. とどまる는 그치다 정도의 의미가 되겠죠. 이때는 とまる라고 읽지 마시고 그치다, とどまる라고 발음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보시면 그 팀은 아쉽게도 아깝게도 결승전에서 패해 準優勝にとどまってしまった. 준우승에 그쳐버렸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정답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10번 문제입니다. 住宅 뭐뭐 での廃棄物の不法投棄問題が深刻化している. 자, 住宅라는 단어입니다. 주택이라는 단어죠. 住宅가 됩니다. 자, 그래서 주택 뒷부분에 붙을 수 있는 단어는 가짜죠. 그래서 이때는 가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죠. 뭐 한자 그대로 주택가가 되겠죠. 주택가이가 됩니다. 정답 2번이 됩니다. 자, 주택가에서의 廃棄物입니다.
하이키, 폐기라는 단어니까 폐기물이 되겠죠. 폐기물에 후호라는 건 불법이라는 단어, 다음에 토키는 투기가 됩니다. 자, 그래서 주택가에서의 폐기물의 이 불법 투기 문제가 심각화되고 있다, 심각해지고 있다 그런 얘기죠. 신코쿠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10번 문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1번은 와쿠라고 읽죠. 한 글자로는 뭐 틀이라는 의미고 뭐 와쿠라는 단어입니다. 다음 3번은 면, 뭐 면자가 되겠고 4번은 새, 개 할 때 개자죠. 카이라고 발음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택이라는 단어 뒤에 붙을 수 있는 건 가이, 주택가이, 주택가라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간단히 어형성 문제 풀어봤습니다만 어형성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한자라든지 많이 알고 계시면 앞에 어떤 단어가 붙는지 만약에 모르실 경우에 한자를 하나씩 넣어서 이렇게 음으로 읽어보시고 해석을 해보시면 의외로 쉽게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많이 나오는 게 아까 나왔던 이 부정, 없을 무자라든지 아닐 부자, 뭐 아니면 비자, 이런 부정을 나타내는 단어가 앞쪽에 붙는 한자어들이 특히 시험에는 자주 출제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의 어휘들은 좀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이 학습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